사람의 삶은 선택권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왜냐하면 그 어느 누구도 자신이 태어나는 시대, 성별, 외모, 가족, 관계, 그 어떤 것도 선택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이 삶이 주어진 이유를 알지 못한 채 그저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의 그 주권적인 계획 안에서 이 땅에 보내셨다라고 말씀합니다. 하지만 이 사실을 우리가 알았다라고 해서 그 삶이 즉각적으로 변화되지 않습니다. 여전히 주어진 현실의 삶은 어렵고 원망과 불평이 생기기도 하며 삶의 방향을 잃고 어디로 갈지 모른 채 헤매기도 합니다. 그때 우리는 질문하게 됩니다. 이 삶은 무엇을 위한 삶이며 하나님께서는 어떤 뜻을 가지고 이 땅에 보내셨는가라는 것입니다. 성경 속 인물들의 삶도 이와 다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세상이 요구하는 압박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지 그 길을 찾기 어려웠습니다. 야곱은 자신의 삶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창세기 사십칠 장 구 절입니다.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이 나그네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냈었나이다 하고. 여기서 험악하다라는 것은 단순히 어려운 고난이라는 뜻을 넘어서 그가 원치 않는 어려운 삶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는 분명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신의 삶의 주도권을 자신이 갖고 살아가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 마치 망망한 대해에서 키가 없는 배가 있는 것처럼 그는 어디로 갈지 모른 채 향방 없는 삶을 살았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야곱의 개인만의 이야기는 아닙니다. 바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무엇이 이렇게 만들었습니까? 라고 말한다면 성경은 언제나 그 모든 근본적인 원인을 죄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호세아, 호세아서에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이 죄라는 것은 단순히 도덕적인 죄를 말하지 않습니다. 호세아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겪게 하시는 문제는 이 관계의 문제였습니다. 결국 죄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진 이 상태를 의미하는 것이며, 더 나아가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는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었기 때문에 생겨난 문제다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바른 길로 갈 수 있을까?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그 방법보다 먼저 하나님의 그 마음을 보도록 합니다. 호세아 육 장 일 절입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우리가 너무도 잘 아는 이 본문은 마치 백성들이 고백하는 고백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 문장은 선지자의 기도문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듣고 싶어 하시는 그런 기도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먼저 질문해야 될 것은 우리가 우리의 능력으로 돌아갈 수 있는가, 또는 우리 능력으로 하나님과의 깨어진 관계를 극복할 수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구원의 문제에 대해서 정확하게 우리에게 그림을 보여줍니다. 이스라엘의 선한 왕 다윗은 분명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또 다, 다윗을 사랑하사 그에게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목동이었던 그가 가질 수 없고 오를 수 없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러자 그 정점에서 다윗이 하는 일은 밧세바를 범한 사건이었습니다. 결국 죄짓더라라는 결론입니다. 또한 우리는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선한 율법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선한 율법으로 이스라엘은 선해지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분명 그 말씀대로 번제를 드렸으며 제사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하지만 제사와 제물이 그들을 거룩하게 만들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도록 만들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그 율법을 가지고 그들은 자기 의를 만들어 하나님과 멀어지는 사건만 보게 됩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 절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결국 우리에게 명확하게 보여주시는 그림은 우리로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능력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너무도 잘 아셨습니다. 우리가 의를 만들어낼 수 없고 구원을 만들어낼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은이 차별이 없느니라. 그렇기에 하나님의 구원의 방향은 우리로부터 시작하지 않습니다. 구원, 즉 하나님과의 회복은 오직 하나님 위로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계속해서 이 절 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호세아 선지자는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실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 구절은 단순한 회복을 넘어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죽은 지 삼 일째 되는 날 살아난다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예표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실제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이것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사랑과 구원의 약속을 완성하셨습니다. 바울은 예수님께서 삼 일째 되는 날 부활하신 것을 성경에 기록된 대로 이루어진 일이라고 강조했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 절입니다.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이는 우리의 어담에 따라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주도권을 가지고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스스로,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하나님께 돌아갈 수 없음을 잘 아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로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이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선지자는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라고 외칩니다. 여기서 여호와를 안다라는 것은 단순히 뭐뭐에 대해서 안다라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히브리 사람들의 사고에 의하면 지식과 삶의 방식은 동전의 양면과 같이 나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여호와를 안다라는 것은 여호와를 아는 지식과 여호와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삶이 다르지 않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으로 인하여 시작된 구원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면 이 절에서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라고 말하는 것처럼 이제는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더 이상 향방 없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로 인하여 명확한 방향을 갖고 살아가는 것이며 삶의 모든 이유와 근거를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그 드러난 삶을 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삶은 무엇이 다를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는 빌립보서를 이야기할 때 기쁨의 서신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빌립보서를 쓰는 바울의 상황은 기쁨이 있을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는 복음 때문에 감옥에 갇힌 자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는 감옥 안에서 기쁨을 누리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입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사도 바울은 분명 복음 안에 있는 자였습니다. 복음은 그로 하여금 그의 모든 삶을 송두리째 바꾸게 하였으며 그의 모든 삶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사는 삶이 되었습니다. 그의 기쁨의 근거와 삶의 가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그는 진실로 진실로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자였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오늘 우리에게 질문하게 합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들, 그리스도로 인하여 정말 삶의 모든 방향들을 결정하고 계십니까? 그리스도로 인하여 그 기쁨과 그 감사를 누리고 계십니까? 여기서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이는 지식을 넘어 오직 삶의 모든 방향이 바뀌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사 절부터 육 절입니다. 에브라임아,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유다야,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너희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그러므로 내가 선지자들로 그들을 치고 내 입의 말로 그들을 죽였노니 내 심판은 비처럼 나오느니라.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선지자는 이스라엘에게 여호와께 돌아가면 회복할 수 있다고 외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너무도 잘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돌아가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에브라임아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유다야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라며 한탄하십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하게 된 북왕국과 그리고 유다도 다르지 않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결국 오 절의 말씀처럼 이스라엘도 남유다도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방법으로 이 심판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까? 호세아서를 통해서 보는 것은 절대로 어떤 법칙이나 어떤 방법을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계속해서 하나님의 그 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사무엘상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해 볼 수 있는 장면이 있습니다. 사무엘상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입니다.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한나는 자녀가 없어 그의 앞에서 그저 통곡하며 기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기도 가운데 한나는 한 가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사시대 가운데 자식이 없어 우는 고통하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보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한나로 하여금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셨고 한나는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에게 바라시고 원하시는 것은 제물과 예식이 아니었습니다. 여기서 호세아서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 말씀을 언급하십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두 번이나 인용하셨습니다. 이는 이 말씀이 그만큼 중요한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한 번은 예수님께서 세리장 마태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 바리새인들이 비난했습니다. 그러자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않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위선적인 신앙을 책망하신 말씀입니다. 그리고 또 한 번은 안식일에 제자들이 시장하여 밀 이삭을 잘라 먹었을 때 바리새인들이 비판했습니다. 그러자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않는다는 말을 알았다면 정죄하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형식적인 신앙을 책망하시는 말씀이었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번제와 제사는 중요하지 않은 것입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번제와 제사는 굉장히 명확한 그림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대속물이 되셔서 하나님과의 화평을 이루는 것에 대한 예표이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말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인애와 하나님을 아는 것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분명히 드러납니다. 우리의 노력이나 공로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구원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구원의 방법이라는 답을 찾은 것입니까? 여기서 하나님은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 바로 그 하나님의 사랑의 그 마음을 알기 원하셨습니다. 비로소 성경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한 번도 포기하지 않고, 한 번도 내버려 두지 않고, 한 번도 악으로 가도록 두지 않고, 한 번도 사랑하지 않은 적이 없는 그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볼 때에 이제야, 이제야 내가 하나님의 그 사랑을 알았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하나님의 그 끝없는 사랑을 우리로 발견하기 원하셨습니다. 계속해서 칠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그들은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거기에서 나를 반역하였느니라. 길르앗은 악을 행하는 자의 고을이라 피 발자국으로 가득 찼도다. 강도떼가 사람을 기다림같이 제사장의 무리가 세겜길에서 살인하니 그들이 사악을 행하였느니라. 내가 이스라엘 집에서 가증한 일을 보았나니 거기서 에브라임은 음행하였고 이스라엘은 더럽혀졌느니라. 또한 유다여, 내가 내 백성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네게도 추수할 일을 정하였느니라. 계속해서 호세아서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이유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담과 이스라엘은 모두 하나님과의 언약의 관계를 실패했습니다. 이들의 실패는 단순한 실수가 아닙니다. 아담으로부터 시작된 불순종의 역사는 인간의 근본적인 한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 궁극적으로 제이의 아담이신 예수님 오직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완성되어야 됩니다.
길르앗과 세겜은 제사장의 고을인 도피성입니다. 도피성과 제사장은 예수님을 의미하기에 반드시 바르게 지켜져야 했었습니다. 도피성의 실패는 결국 인간의 제도로 구원에 이를 수 없, 없기에 하나님의 그 개입이 필요함을 보여주고 있으며, 제사장의 실패는 불완전한 제사장직이 결국 그리스도의 완전한 제사장직으로 발전해야 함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결국 이 모든 것 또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완성되어야 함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유다가 사로잡힐 때에도 하나님의 주권적 구원 계획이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이는 심판 속에서도 결국 예수 그리스도로 완성되는 회복과 구원의 구원 구속자, 구속사적 계획이 있음을 우리에게 또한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끝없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구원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오직 그 말씀에 순종하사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이 모든 것을 완성하셨습니다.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은 선택권이 없는 삶이 아닙니다. 영원하시며 완전하신 그 하나님의 주권적 계획 안에서 이 땅에 보내신 삶이며 오직 예수 안에서 가장 가치 있는 것들을 선택하며 살 수 있게 하신 삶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모두는 여전히 실수와 실패 속에서 살아갑니다. 베드로와 같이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할 수 없는 우리이며 분명 또다시 넘어질 우리입니다. 그렇다면 그 가운데 무엇으로 오늘을 살아내시겠습니까? 요한복음 오 장 십칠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이 말씀은 창조 이후 죄로 인해 망가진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쉬지 않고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고 계심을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셨습니까? 왜 그렇게까지 하셨습니까? 이 질문은 오늘 말씀은 어떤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그 무엇보다 큼을 우리에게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크고 넓고 깊은 사랑을 알게 될 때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모습이 우리의 생각과 다를지라도 하나님은 분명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삶으로 우리 각자를 보내셨음을 우리는 믿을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의 연약함조차도 하나님을 알도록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임을 우리는 고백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죄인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계속된 실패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배신과 배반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그 신실하신 그 사랑을 다시 한번 바라보며 그 안에 거하는 삶, 이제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그 삶의 방향과 가치가 바뀐 것을 오늘 하루 작지만 한 가지라도 선택하며 살아내는 것, 그리하여 하나님의 그 사랑의 위대함을 우리들의 삶으로 조금이나마 드러내는 삶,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혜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를 붙드사 절대 놓지 않으시며 또한 하나님의 위대한 사랑이 우리 일상을 통해 드러나는 그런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연약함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신 그 사랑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주여 기도하시다가 삶의 자리로 돌아가시겠습니다.